어느덧 구독자가 오천 명이네요. 감사합니다. 그동안 저희가 검색식 연구를 좀 열심히 했는데 이제는 종목 추천이 어느 정도 가능한 것 같아서 어, 텔레그램을 통한 당일 단타 매매 종목 추천을 해볼까 합니다. 뭐 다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검색식 도출 종목 중에 그 중에 올라가는 놈, 안 가는 놈, 엑기스 선별이 정말 어렵죠. 뭐 저희 추천도 백 퍼센트 확실한 건 아니고요. 다만 오차 범위를 조금 축소했다, 그 정도로 이해하시고요. 운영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부터 예정하고 있습니다. 단기로 할지 아니면 항구적으로 할지는 아직 모르겠어요. 구독자분들이 성과가 좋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면 뭐 지속성이 있겠죠. 가입 대상은 구독자는 일단 무료고요. 일단 백 명이 넘어가면 주가 변동이 좀 심하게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회원이 너무 늘어나면 주식버디 멤버십 회원 선착순으로 전환 예정입니다. 전달 방식은 텔레그램이고요. 텔레그램은 아래에서 또 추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운영 방식은 채널 내 대화 질문은 금지가 되고요. 운영자에 의한 종목 추천만 가능합니다. 그리고 종목 추천은 저희 검색식 도출 종목 중에 뭐 한 개에서 다섯 개 정도 어, 전일 종가 대비 삼 퍼센트 이하 종목에서만 아, 선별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. 종목명과 매매 기준가 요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뭐 삼성전자 시가, 뭐 삼성전자 전일 종가, 삼성전자 삼 퍼센트, 뭐 요걸 기준으로 위아래로 익절과 손절을 보시면 되고요. 추천 시간은 장 시작 후 아홉 시 일 분부터 한 열 시까지, 이후에 나오는 종목들은 좀 관리가 어려울 것 같고요. 아, 매매를 할 때 종목 추천이 다섯 개가 나가면 아마 두세 개는 손절을 하시게 될 겁니다. 그리고 한 개는 십 퍼센트, 한두 개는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올 거고요. 아, 저희가 평균을 내보니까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권인데 이거는 장 상황에 따라 많이 다르겠죠. 개인적으로 대응하실 때는 손절과 익절은 각각 각자 개인 기준으로 하셔야 되고요. 익절 가격과 손절 가격은 저희가 따로 코멘트 안 합니다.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판단하셔야 되고요. 자동 손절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, 자동 부분 익절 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는 꼭 설정을 하시길 당부드리고요. 익절 때에는 전일 고가, 피보 이 차 저항, 브이아이가 어느 선에 있는지에 따라 부분 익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텔레그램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통해서 다운받거나 가입을 하시면 되고요. 도움 사이트는 여기 있습니다.
아, 채널 이름은 주식버디 마피아 이삼공팔, 이십삼 년 팔월이라는 뜻이고요. 텔레그램 주소는 이 영상 이 아래쪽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. 거기에 주소를 추가로 기입을 해둘 테니까 거길 보시면 되고요. 가입하신 후에 주소를 클릭한 후에는 이 안내 문구에 따라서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. 처음부터 추천 종목이라고 매매를 바로 들어가지 마시고, 아, 주식버디가 추천하는 게 이렇게 움직이는구나, 아, 이런 특성이 있구나, 그렇게 관찰을 한 이 주 정도 하시고 그 다음에 시작하시고요. 아, 뉴스나 개인적 판단이 아닌 검색식에 나온 종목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검색식은 공개 불가입니다. 아, 저희도 이걸로 매매를 도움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양지해 주시고요. 아, 저희가 종목 추천을 당분간 진행을 하는데 매일 성공할 수 없다는 거, 이거는 반드시 이해하셔야 됩니다. 누구라도 매일 성공할 수 없고, 그래서 비난도 응원도 하지 마시길. 저희가 댓글에 비난글을 보면 사실 운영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집니다. 저희가 예민한 건지 소심한 건지 모르겠지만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. 어쨌든 저희가 종목을 추천할 때에는 나름 저희만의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그래도 추천 종목의 성공률이 좀 있지 않나 하는 저희 판단이니까 마음에 안 드시면 언제든지 텔레그램에서 나가시면 되고요. 괜찮으시면 뭐 계속 계시면 됩니다. 그리고 향후에 혹시 멤버십으로 전환할 걸 미리 설명을 드리면 여기 보이는 가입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게 멤버십 가입 버튼인데요. 누르시면 이 채널에 가입 월 삼만 원으로 저희가 일단 책정을 했고요. 뭐 여기 자세히 알아보게 보시면 여러 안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건 주식버디 텔레그램 주소의 큐알코드입니다. 주소가 치기 번거로우신 분들은 이걸 핸드폰으로 찍고 들어오시면 됩니다.